갑목 9월 8일 14일 주간 운세. 전반 흐름. 이번 주 갑목은 내적 균형을 찾는 데 집중해야 하는 시기입니다. 외부 환경이 다소 어지럽게 변할 수 있지만 뿌리 깊은 나무처럼 중심을 잡으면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. 조급함을 버리고 내가 지켜야 할 원칙을 분명히 하면 기회가 자연스레 다가옵니다. 직업일. 일에서는 새로운 제안이나 협력 요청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모든 것을 다 잡으려 하면 피곤해질 수 있으니 우선순위를 정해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. 특히 갑목의 특성상 확장 욕구가 커질 수 있으니 이번 주는 무리한 확장보다 현재 맡은 일의 완성도에 집중하세요. 인간관계 연애. 대인관계에서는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. 다만 직설적인 말투가 오해를 살 수 있으니 표현을 부드럽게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. 연애에서는 관계의 안정이 중심이 되며 솔직한 대화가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됩니다. 솔로라면 친구 같은 인연 속에서 호감이 싹틀 수 있습니다. 건강. 체력적으로는 큰 무리는 없으나 신경 쓸 일이 많아 정신적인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. 갑목은 뿌리에서 에너지를 얻듯 휴식과 수면이 매우 중요합니다. 특히 눈과 갑목기와 연결된 장기 건강에 신경 쓰는 게 좋습니다. 재물. 금전적으로는 큰 변화보다는 안정적 관리가 필요한 주간입니다. 충동적인 투자나 불확실한 지출은 손실을 부를 수 있습니다. 다만 꾸준히 해오던 일이나 장기적 계획은 조금씩 결실을 보이기 시작합니다. 작은 성과를 모으는 흐름입니다. 조언. 이번 주 갑목에게 필요한 것은 유연함 속의 중심입니다. 고집스럽게 밀어붙이기보다는 상황을 읽고 조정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 내면의 안정과 타인과의 소통을 중시하면 한결 부드럽게 한 주를 보낼 수 있습니다.